지혜로운 자의 삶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자기가 당한 상황을 알 수 있는 게 사실은 지혜거든요. 무지라는 것은 무엇이냐? 자기가 지금 고난을 당하는데 왜 당하는지를 몰라. 이게 바로 무지. 인생을 사는데 왜 내가 지금 어렵게 사는? 내가 왜 이렇게 어, 되는 일마다 안 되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삶이 곤고하고 피곤하고 힘든지, 이거 모르는 게 무지인 거고요. 지혜라는 것은요, 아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걸 알 때 우리는 그걸 얼마든지 풀어갈 수가 있고, 그런데 그걸 모르면 평생 그렇게 살다가 죽게 되는 거예요. 진짜 지혜는 이 땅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지금 욥이 말하는 것은 그 세 친구가 똑똑하고 잘났고 나름 지혜가 있다고 해서 욥을 가르치려고 했지만 욥보다 지혜로운 자가 아니었어요. 오늘 욥은 말하는데 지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 인간이 은을 찾으려면 은이 나는 곳에 은을 찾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고요. 또 철 흙에서 캐내고요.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는다고 얘기해요. 그렇게 세상에 가치가 있다라는 것은 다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절대로 은으로도 금으로도 그 어떤 보석으로도 우리가 이 지혜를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지혜가 어디 있는? 그 길을 아시는 분은 오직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는 그가 어떻게 해요? 땅 끝까지 감찰하세요. 과거, 현재, 미래까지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그래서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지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성경은 계속 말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고. 그러나 여러분이 이 세상에 살면서 무엇을 얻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느냐? 바로 지혜. 그래서 여러분은 진짜 우리가 매일 밤 모이는 거, 새벽마다 모이는 거 지혜를 얻는 시간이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이 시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소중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대충 생각하고 누가 가서 앉아있으라니까 앉아있고, 아, 억지로 끌려 나오고, 이 지혜의 시간에 여러분 세상에 어떻게 이 지혜를 알 수 있겠어요? 세상의 지혜를 알았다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었다고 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은 말해요. 여러분, 우리는 그 지혜를 얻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어떻게 소중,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지혜라는